얼마 전 삼성전자는 폴더블폰에 팝업 카메라를 장착하는 특허를 출원하여 앞으로 출시하게 될 삼성의 차기 폴더블폰에 사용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. 항상 새로운 폼 팩터의 기준을 만드는 삼성전자가 이번엔 향후 출시하게 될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팝업 카메라가 장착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등록된 이미지를 보면 화면을 좌우로 접는 팝업 카메라가 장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셀카용 전면 카메라가 팝업 카메라로 탑재된 디자인과 전후면 여섯 개의 카메라가 모두 팝업 카메라로 이루어진 디자인 등입니다. 이와 관련하여 샘모바일은 상당히 상세한 스케치라며 삼성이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팝업 카메라 탑재를 검토 중이거나 갤럭시 Z 폴드 투에 이를 추진했다가 폐기했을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. 이십육 일 아이티 전문 매체 렛츠고 디지털은 삼성전자가 폴더블폰에 팝업 카메라를 결합한 스마트폰 특허를 출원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해당 특허는 지난 사월 제출되었고 지난 이십이일 등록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삼성전자는 슬라이딩 구조를 포함한 접이식 전자장치 및 그 제어 방법이라는 제목의 특허를 세계 지적재산권 기구에 등록했습니다. 이 스마트폰은 화면을 좌우로 접는 폴더블폰에 팝업 카메라를 도입한 형식입니다. 공개된 특허 문서에는 팝업 카메라에 세 개의 카메라 렌즈를 탑재하고 후면 카메라에 세 개의 카메라를 탑재한 옵션과 여섯 개의 카메라 렌즈 모두 팝업 카메라에 탑재한 옵션 등 다양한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성 갤럭시 폴드에는 총 여섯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 후면에 세 개, 전면에 두 개, 덮개에도 한 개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후속작 갤럭시 Z 폴드 투에는 총 다섯 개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. 폴더블 스마트폰에 팝업식 카메라를 적용하면 화면에 구멍을 뚫거나 노치 디자인을 채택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크고 매끈한 화면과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팝업 카메라 시스템은 스마트폰 방수 처리에 어려움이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팝업 카메라를 갖춘 스마트폰들이 많이 등장했고, 실제로 삼성은 갤럭시 에이 팔십에서 팝업 회전식 카메라를 탑재해 출시한 적이 있습니다. 갤럭시 에이 팔십은 전면 카메라를 장착되지 않은 대신 셀피를 찍을 때 후면 카메라가 위로 올라가 앞쪽으로 돌아가는 형태였습니다. 작년 이월에는 오포가 팝업 카메라가 있는 폴더블폰 특허를 출원했고, 샤오미도 작년 말에 폴더블폰에 팝업 카메라를 채택한 스마트폰 특허를 세계 지식재산권 기구에 출원한 바 있습니다. 이처럼 팝업 카메라 기능을 갖춘 세련된 디자인의 폴더블폰이 출시되길 기대합니다. 이상 팝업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